자, 웁스라는 <laughs> 광고. 나머지 문장은 좀 길어서 제가 한꺼번에 읽기엔 좀 벅찬 길이었습니다. 그런 순간에 경기가 시작이 됐고 허영무 선수의 모습이 파란색으로 밝아졌고 그리고 5시, 7시 지역에는 김학수 선수가 있습니다.
네, 프로리그 내에서 동족전 비율로 봤었을 때 프로토스전이 가장 많거든요. 예, 그런 점을 생각해 봤었을 때 각 팀에서 프로토스 에이스들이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해주는 시즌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예, 더군다나 또 이제 군단의 심장 나오면서 프로토스가 뭐 모선핵이라든지 예언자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이뤄지는 뭐 체제상의 유리함, 그리고 뭐 진짜 같은 수준이라면 프로토스가 제일 좋다 라는 말도 좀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동족 간의 싸움에서 이기는 쪽이 팀의 승리로 이어지는 승리 공식이 되는 듯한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시즌이거든요.
네.
예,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그만큼 양 선수의 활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그렇죠. 어느 팀의 프로토스나 다 중요해요. 예.
그렇죠.
하루에 못해도 한 두 경기는 나오더라고요. 예, 1.5에서 두 경기 정도는 프로토스전 간의 동족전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런 것에 대한 대비 모든 팀들이 하고 있겠지만 그런 것에 대한 대비가 더 잘 되고 있었고 결과물이 더 좋았던 팀들이 확실히 지금 상위권에 있습니다.
네.
웅진스타즈 그렇죠. STX는 물론 이신형 선수가 너무 잘하고 있어서 그런 거긴 한데 백동준 선수와 조성호 선수가 또 자기 역할 묵묵히 해주다 보니까 또 성적 좋죠.
그렇죠.
예, KT Rolster 주성욱, 김대엽 대표되죠. 예, 보여지듯이 그런 거예요.
네.
프로토스가 일단은 잘해야 됩니다. 최근에 이 프로리그 추세를 보면 말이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토스가 일단 뭐 저그로도 그렇고 테란으로도 그렇고 상대하기가 좀 약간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토스를 잡으려면 토스로 맞불을 놔야 된다.
네.
뭐 이런 그 얘기가 있을 정도로 프로리그에서는 그만큼 말씀해 주신 대로 프로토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거의 뭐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를 보는 전을 보면 그 팀의 미래를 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요즘엔 지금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많이들 들으셨겠습니다만 한번 살펴보고 나가고 있고요.
네.
프로토스 리그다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프로토스의 활용도가 높은 군단의 심장.
네. 다른 종족도 뭐 확실하게 지금 좀 분발해야겠고 여러 가지 전략과 전술을 또 개발해야 되겠고 하는 지금 시점이고요. 빌드는 뭐 거의 비슷한 상태에서 광전사를 조금 더 일찍 찍은 상황입니다.
네.
이 경기 때 아까 김철민 캐스터가 말씀해주신 대로 그 웁스하는 이런 상황이 나왔거든요.
저는 김천민이 아닙니다. 김철민입니다.
네. 아, 예. 제가 잘못 말씀드렸나요?
격상시켜주세요.
네.
김천민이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제가 그랬나요?
네.
하여튼 김철민 캐스터님께서 웁스 그러셨잖아요.
네.
네네.
이 경기 때 그런 뭐 전략적인 움직임이 나와서 토스 대 토스전도 최근 들어서 전략이 엇갈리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았거든요.
네. 네.
네.
다크템플러 활약이 상당히 좀 많았었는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네.
네. 황원의회.
예, 지금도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드는 것이 모선핵을 최대한 늦추면서 가스 세이브를 하고 있어요.
우주관문. 네, 여기서 관문이 안 늘어나면 암흑기사 가는 게 맞고요.
네.
네, 네.
관문이 아직은 안 늘어나고 있어요.
관문이 늘어나면 점멸 추적자로 갈 공산이 큽니다. 근데 관문이 지금 안 늘어나고 있는 상태예요.
네, 자, 일단 황혼회가 완성이 됐고 이어서 올라가는 건물은
그렇죠. 암흑성소입니다.
네.
라고 허영무 선수가 그렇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암흑성소.
오늘은 아예 그냥 컨셉을 잡고 나왔는데, 네.
저기다. 오늘 그러네요. 두 번 다 2연타.
네.
자, 9시 쪽에 수정탑 딱 꽂아놨나요? 10시 쪽에 여기.
자, 일단 예언자를 먼저 찍은 지금 상황인데, 네, 정찰했을 때 예언자가 물론
불사조예요.
어?
예언자가 아닙니다. 불사조입니다.
자, 일단 불사조로 빨리 가서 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되면요. 일단 보는 게
그렇죠.
예.
예.
흡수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은 수정탑까지 건설하면서 아주 빠르게 지금 찔러 넣을 생각인데,
불사조는 지금 날아올 것 같아요.
네.
곧, 곧.
자, 일단 볼 수 있는 그 수단은 전혀 없습니다.
네, 11시 쪽에서 탐사정이 내려와?
왜?
의심해야 됩니다. 이거 전지수정 타입 있나 없나 무조건 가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김학수 선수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허영무 선수가 관문 빨리 늘려서 찌르기를 좋아하는 형태의 동족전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김학수가 지금 마음대로 못 나가고 있어요.
자, 불사조 가고 있습니다.
야, 이렇게.
아, 불사조 가고 있는데, 자, 일단은 암흑성소를 발견을 하고 빠져나갈 듯한데요.
자, 보기는, 예.
네.
보자마자 예언자 아니면 지금 로봇공학 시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로봇공학 시설 올라가면, 예.
근데 지금 예, 예언자 뽑고 타이밍이 좀 많이 빠르거든요.
관측선 뽑아야죠. 예언자.
다행히 지금 본 게 다행이에요. 지금 증폭도로에서 뽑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암흑기사가 2연타로 앞선 이제동 선수에 이어서 2연타로 암흑기사가 날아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입구 좀 막고 비벼대면서 시간 좀 벌고. 자, 예언자 거의 나왔네요.
네, 시간을 벌어야 되는 쪽은 아무래도 허영무 선수가 아닐까 싶은데 일단은 뭐 로봇공학 시설까지 올려주면서 허영무 선수 역 암흑성소 플레이에 대한 대비를 하는 듯한 모습이었었거든요.
네.
예, 지금 뭐 일꾼 피해를 주기에는 너무나 힘든 상황이 됐고 이렇게 되면 허영무 선수도 일단은 점멸 업그레이드 눌러주면서 관문 일대 플레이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관문
네.
뭐
여차하면 지금 4개까지는 늘려야 돼요.
아주 완벽하게 커트.
예, 왜냐? 상대방은 이미 불사조 테크를 한번 탔었던 상태, 우주관문 형태의 테크를 타고 있는 상황이라 관문 내에서 나올 수 있을 만한 유닛으로 좀 압도를 하는 그림을 허영무는 그려나가야 됩니다.
암흑기사가 추가로 오고 있습니다.
네.
숨어있네요, 일단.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그래서 본진 수비를 하게끔 만들면서 앞마당을 돌리는 게 가장 지금 우선적인 상황이거든요.
네.
뭐 관문 숫자도 지금 부족하고 그리고 불사조도 있기 때문에 병력을 들어버리고 앞마당으로 공격 들어오면 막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네. 자, 관측선, 예.
하지만 이런 것들 때문에 못 오게끔 하는 거예요.
관측선 이미 나와서 다 달라고 추적자가 추적자.
자, 들어가서 묻지마 일꾼, 테러 묻지마 일꾼.
놓쳤어요.
놓쳤어요. 놓쳤.
자, 물어봐도 무조건 일꾼.
자, 일단 발견을 하기 시작한 김학 선수.
네, 이런 것들 때문에 공격의 의지를 꺾어버리는 거죠.
피해 많이 입는데요. 예.
7kill, 8kill, 9kill.
광자가 충전같이 빼먹었습니다.
네.
예, 그리고 불사조도 지금 그냥 멈춰있는 상태였고요.
예.
야, 이거는 오히려 두 번째 들어간 암흑기사가 이렇게 큰 피해를 주나요?
예, 참 당황했죠.
이거 다 알고 있었는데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랬을 때는 집중력이 발휘가 되는데 한번 막았어 이러면 집중력이 떨어지게 마련입니다.
예. 그렇죠. 낚시를 일단은 피해 갔거든요.
네, 그래서 예언자와 불사조 협동 공격으로 좀 피해를 주려는 생각인데 이거는 잘 낚았거든요.
자, 낚시.
네, 여기서 역시 낚시를 반대로 갚아줍니다. 자, 일단은 광자가 충전.
예, 살리는 게 중요하긴 한데 1kill 정도는 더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뭐 1, 2kill 크게 뭐 차이 없으니까 살리는 데 더 치중을 했습니다.
1kill.
자, 이거 봐야 돼요. 이거 봐야 돼요.
자, 일꾼은 6마리 차이. 예언자가 다시 들어가진 않고 있고요.
예, 전체적으로 오늘 허영무 선수가 세세한 컨트롤을 하는 데 있어서 집중력이 확실히 올라와 있네요.
네.
예, 암흑성소를 들키긴 했지만 그 이후에 살짝 빼놨다가 빼놓은 그 한기의 활약 때문에 일꾼 차이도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고, 점멸 업그레이드 완료되면 이제는 예언자와 불사조의 피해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예. 네.
네, 바통 타치했어요 지금요. 예언자가 앞마당으로 들어가고 이제 광자가 충전 끝날 때쯤 되면은 예, 불사조가 이런 식으로 또 찔러주고요.
거꾸로. 자, 일단 앞마당 쪽으로 예언자께서 들어오실 생각을 지금 3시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측선이 시야를 밝히고 있고, 자, 들어와요!
자, 키고요! 펄스 완성 키고, 아이고 근데 일꾼!
들어와요!
아, 본진 쪽 컨트롤하고 있었나 본데요.
네.
네, 여기 컨트롤하고 있었나 봅니다. 일단 견제할 수 있는 여지는 있어요. 만약에 그거 Dark Templar 견제만 안 당했으면은 예, 확실히 좀 앞서갈 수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네.
네. 네. 일꾼 숫자는 5마리 차이가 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차이는 추적자의 숫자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꾸준하게 추적자 그리고 점멸 업그레이드까지 완료가 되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상황이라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센터 지역을 휘어잡을 수가 있는 쪽도 허영무 선수가 분명하고요.
네. 네.
네. 추적자 숫자가 좀 상당히 좀 차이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꾼 격차를 5마리로 좁혀놓고 있는 상태.
자, 네, 그리고 또 계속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계속 시간이 있습니다.
예. 앞마당 쪽으로 예언자가 시간차로 들어갑니다.
앞마당
그런데 추적자가 추적.
살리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예, 지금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지금 신경을 거슬리게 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죠. 동해번쩍, 서해번쩍, 불사조, 추적자, 불사조, 예언자 이렇게.
네. 그리고 불사조가 떠다닌다는 것은 상대방이 뭘 할지 지금 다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자, 이후에 뭐 거신을 넘어가는 타이밍 아니면 뭐 체제가 전환이 되는 타이밍 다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환상불사조 보내는 선택 상당히 좋고요.
일꾼 숫자가 반전 역전됐네요. 자, 환상불사조를 통해서 상황을 살펴보기 시작하고 있는 허영무 선수.
네, 중심 체제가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또 이게 우주관문에서 병력이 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게 지금 핵심이네요. 봤어요, 근데 위에서.
자, 우주검문.
이게 중요한 거야. 보면서 하니까 불사조가 있는 쪽에 그래서 어느 정도 정보전에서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자, 빠져나가면서 살짝 공격을 받아봤던 불사조 김학수 선수의 병력, 그러면서 공격력 업그레이드 찍어주고 있습니다.
네, 조금 고민이 많아 보이네요, 허영무 선수가. 우주관문 두 개가 굉장히 빨리 늘어난 것도 아니었었고 느지막하게 좀 지어주면서 역불사조로 지금 공중을 휘어잡겠다는 생각인데, 물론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금 타이밍 자체도 괜찮긴 한데, 예, 들켰고 이 의도가 들켰기 때문에 김학수 선수는 불사조 계속 꾸준히 추가하면 불사조 싸움에서도 압승을 거둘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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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불사조를 봤는데 거신을 계속 눌러서 뭔가 이렇게 계속 봤는데 우주관문 하나 더 올리면서 완전히 앞서가겠다는 생각이네요. 근데 이 정도로 앞서갈 거면 차라리 하나 더 지고 가는 것도 괜찮거든요. 근데 지금은 두 개 있는 상태에서 서로 불사조를 뽑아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불멸자가 2대1 상황.
네, 어차피 네, 불사조를 먼저 찍어 놓은 김학수 선수니까 지금부터 계속만 찍으면 안 밀릴 수 있다는 생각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일꾼은 53대 48. 예.
네.
자, 허영무 선수의 불사조가 날아갑니다. 자, 일단은 공중에서 한번 맞닥뜨리면 잡힐 수 있죠.
근데 이거 이런 식으로 끊기는 건 안 좋은데요?
요격될, 자, 일단은 관측선에서 받고, 예, 관측선 내주고 불사조 살린 게.
빼야죠! 차라리 다행입니다. 차라리. 네. 자, 뒤로 빼서. 자, 여기서 먼저 선타를 쳐주고 뒤에 불사조가 정리할 수 있는 숫자만 나와주면 따라갈 수 있거든요.
자, 한쪽으로 일단 이걸 다시 한번 솎아내주고 있는 허영무 선수의 불사조.
자, 이거 허영무!
불사조 등장! 뒤잡혔습니다. 불사조 뒤잡혔습니다.
아, 이건 좀 아픈데요.
아,
네.
예.
계속 불사조를 뽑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걸 확신하는데 우주관문이 하나인 줄 알았던 것 같아요.
그쵸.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무리한 공격이 감행이 됐던 것 같고요.
아, 이거
고민이 좀 많아요. 확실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뭔가 좀 체제 자체가 어정쩡해졌다. 예, 라고 이제 보여지는 것이 허영무 선수 쪽이고, 김학수 선수는 여러 번의 견제와 그 견제가 들어가면서 상대방의 체제에 대한 확실함이 동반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공격까지 한번 잡을 수 있는 거고요, 타이밍.
그렇습니다. 네, 우주관문에서 지금 병력 안 뽑고 있죠. 불사조 찍었는데, 아, 불사조는 내가 밀렸으니까 또 안 찍어. 그럼 이건 진짜 버린 건물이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다른 건물이 올라가는 동안 러쉬가 오잖아요.
예, 그냥, 예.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 겁니까?
자, 불멸자 둘의 거신까지 포함되어 있고 일단은 전진해서 계속 시간을 좀 벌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신!
자, 뜨고요. 어우, 전멸로 도망간 건 다행인데.
네, 자, 불사조 머리 위로 날아가고 병력
자, 그래도 이거는 막을만해요.
중력자
띄우고
막을만해요, 일단은.
감소.
자, 일단은 막을만하거든요. 근데 거신.
불사조, 근데 불멸자가 다 떴어요.
불멸자가 떴어요.
예. 거신만 그래도 제압 당하면 이거는 얼추 막을 수 있을 만한 그림인데 잘 띄우고 있습니다.
자, 불멸자 다 띄우고요.
다시 불멸자 둘 다 떴어요. 불멸자.
김학수 불멸자 거의 프리딜하고 있습니다.
네.
자, 중력자가, 광자가 좀 더 들어오긴 했는데요.
아, 밀리나요?
많습니다, 병력.
예.
네, 밀리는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아, 그리고 체력이 없는 거신이 프리 딜을 오랫동안 하고 있었고요.
시간이고. 네,
불멸자도 살아있네요.
네, 그리고 일꾼도 지금 많이 잡힌 상황입니다. 지금 어떻게든 몰아내기는 하는데.
그렇죠.
네.
뒷감당하기 힘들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이 공격만 막아내면, 예, 연결체가 3개이기 때문에 일꾼 복구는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거든요.
막아내면.
네, 불멸자 지금 나오는 거 뒤에 불멸자.
예.
자, 시간과 틈을 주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그래도, 예, 전멸 때문에 좀 이득을 많이 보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예, 일꾼 동반된 타이밍도 허영무 선수가 좀 훌륭했었고,
10마리 차이.
근데 추가 병력이 지금 더 오지 않고 그냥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면 연결체가, 말씀해 주신 연결체가 하나가 더 있기 때문에.
일꾼 숫자 여기서 맞춰주면요. 말씀하신 것처럼 연결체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금방 복구가 됩니다.
네.
게다가 로봇공학 시설에서는 다 그 관측선 안 뽑고 있고 예언자를 상했고,
게다가 여기다가 암흑기사! 이야!
네.
허영무!
신의 그렇습니다.
센스! 신의 한 수!
예.
이 타입이 이걸 생각한단 말이에요.
거신을 뽑을 수밖에 없거든요. 지상군이 많이 상했고 자신은, 예.
아, 순간적으로 43, 40, 아, 이제 알긴 알았어요.
아, 이건 많이 아프네요.
네.
42, 인구수, 일꾼 숫자 역전!
어허, 41.
위기를 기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분명히 어느 정도 경기를 연결체 정도까지는 파괴할 수 있을 정도의 병력 숫자를 좀 보였었는데 지금 일꾼 숫자가 완전히 역전됐고 연결체 3개고 증폭 돌리면 이건 일꾼 늘어나는 건 1도 아니거든요.
네.
지금 일꾼 더 늘릴 필요도 없습니다. 증폭 돌리면서 예, 이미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부족한 게 일꾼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47대 41로.
병력만 늘리면 되는 지금 허영무 선수가 돼버려서
네.
그렇습니다.
사실 김학수 선수는 방금 공격으로 끝을 낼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랬었거든요.
예.
저도 어느 정도 완전히 그로기 상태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판단했었는데 좀 잘못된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그래도 아직 타이밍은 있습니다. 공허 포격기가 아직 쌓이지 않은 상태고,
네.
네.
예, 어쨌든 김학수 선수는 지금 뒤가 없어요. 연결체 하나 더 따라가면서 승부를 보기에는 많이 차이가 벌어져 있고요.
늦어요. 늦어. 예.
예, 지금 승부를 봐야 된다는 건데 체제가 완벽하게 확립이 되지 않은 이 타이밍이 허영무에게는 최고의 위기이자 최고의 찬스일 수 있습니다.
이야, 이게 또 점멸이
네.
예.
이 역할 단단히 하네요.
네, 점멸도 있고 지금 집정관도 나온 상태고 지금 공허포격기가 증폭을 걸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시간이 지나면 지나면 좋지 않습니다.
네.
김학수 선수.
그러니까 지금 찍어주고 있는 게 저 수정탑이 제거됐어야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네. 그래, 네, 지금 역장이 그래도 잘 발휘가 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라,
네.
네.
물론 점멸이라는 좋은 컨트롤을 발휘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분명히 허영무에게는 있지만 아직 김학수에게도 기회는 있습니다.
4개예요. 자, 공허포격기 4개고요.
암흑기사도 섞여 있어요. 암흑기사도 섞여 있고.
네, 또 방패 하나 더 캐야죠.
네. 이거는 그냥 막히는 그림인데요.
아, 예, 그렇죠. 직접
자, 들어가봤던 김학수 선수 재미를 못 보고 뒤로 빠집니다.
여기서 빠지면 패배를 의미하거든요. 자, 좋은 자리 잡았어요.
그렇죠.
그래도 근데 공허 포격기에 큰 압박이 김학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이거든요. 김학수는 더 이상 뒤가 없어요.
네, 그리고 공허포격기 더 나왔고요. 지금 시간이 지나면 지나서 병력 숫자에서는 차이가 아주 많이 나고 있습니다.
네, 공허 포격기를 좀 줄인 상태에서 방금 전, 아, 또 암흑기사.
그리고 암흑기사가 섞여 있어요.
네. 그리고 공허포격기를 딜할 수 있는 병력이 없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지금 추적자가 공허포격기 때려봐야 오히려 다가오다가 많이 맞거든요.
이제 관측소 절반 나오는데 암흑기사가 제사해상을 만난 것처럼 낯질을 내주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오케이, 손 나왔어요.
GG 나올 것 같은데요. GG.
치즈.
체제.
허영무의 승리!
아, 진짜 그 타이밍에 밀리지 않고 상대방 공격을 잘 받아낸 거. 이게 진짜 허영무 선수의 좋은 수비 능력을 여실히 보여줬던 상황이 아닐까 싶고요.
위기관리 능력.
그렇습니다. 위기를 바로 기회로 삼자마자 공허 포격기를 추가하면서 조합상에서 밀리지 않는 그림을 만들어낸 허영무 선수의 기지도 또 한번 빛을 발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었는데 적어도 못 끝내더라도 일꾼 많이 잡고 빠져서 앞마당 영크 두 번째 연결체까지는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었는데 뭐 허영무 선수의 수비가 좋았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허영무 선수가 수비를 한 이후에는 연결체가 3개고 또 그 동안은 죽은 건물이라고 얘기를 또 드렸었지만 자원이 일단 상대방보다 많다 보니까 뽑을 수 있는 가지가지가 많았습니다.
네.
네, 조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종류를 다 조합을 해서 김학수 선수의 최후의 러쉬를 수비를 해냈네요.
네. 자, 2대1입니다. 다음 세트의 전자가 벨시르 전제입니다.